안녕하세요. 이크 테크의 호윤입니다. 여러분, 저 돌아왔어요. 지난번에 AI 교강사 호나운수한테 제 MC 자리를 빼앗길 뻔 했잖아요. 좀 시간만 조금 더 있었어도 제가 다 마무리하고 갔을 텐데 좀 아쉽네요. 이에 위기의식을 좀 느끼고 AI에 대해서 좀 더 잘 알아봐야겠다는 생각을 했는데요. 업무나 실생활에서 유용하게 쓰이고 있는 AI가 무엇인지 찾아보니 역시 ChatGPT만 한 게 없더라고요. 사람과 길게 대화할 수 있다는 검색 엔진의 역할을 넘어서서 이제는 고객 맞춤형 음료를 제조해주는 ChatGPT 바텐더도 등장하고 의료시장에서도 주목하는 기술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ChatGPT의 가능성은 앞으로도 무궁무진한데요. 하지만 부작용에 대한 우려도 점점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 일명 잘못된 정보, 허위 정보를 생성하는 hallucination 현상이나 논문 위조와 같은 윤리적 문제가 발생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직장인 대상의 설문 결과에 따르면 앞으로 생성형 AI가 비즈니스 변화에 큰 영향을 줄 것이라는 비율이 절반 이상을 차지하며 그만큼 생성형 AI에 대한 교육이 필요하다는 비율이 높았습니다. ChatGPT, 달리와 같은 생성형 AI를 만든 오픈 AI의 최고 경영자인 샘 알트만 역시 지난 6월 방한에 AI를 감독할 국제기구에 대한 필요성을 이야기했는데요. 이처럼 각종 기관에서는 ChatGPT 가이드를 만들어 배포하기도 하고요. ChatGPT를 보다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활용법에 대한 교육 콘텐츠들도 무수히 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상황 속에서 도대체 왜 ChatGPT를 배워야 할까요? 그리고 어떻게 잘 활용할 수 있을까요? 이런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 오늘은 알고리즘 랩스 손진호 대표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네. 저는 인공지능 스타트업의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손진호라고 합니다. 저희 스타트업 이름은 알고리즘 랩스라고 하고요. 2017년도 말에 창업을 해서 열심히 성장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현재 ChatGPT에 대한 의견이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대표님께서는 ChatGPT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는지가 좀 궁금합니다.
태어나서 본 것 중에 제일 신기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가끔 이제 저도 GPT를 써보긴 했는데 저를 약간 무시할 때가
네. 그 사례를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는 약간 교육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런 과정에서 알게 된 학생들도 많이 있는데, 그 친구한테 GPT에 대한 의견을 물어봤습니다. 엄청 무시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 친구가 하는 말이, 광화문을 가는 방 물어봤는데 GPT가 갑자기 상하이를 가서 배를 타고 비행기를 타서 어떻게 어떻게 가라 이렇게 대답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친구는 그때부터 아예 멍청이다. 이거는 아직 환영받을 기술이 아니다. 이렇게 이제 머리에 딱 왔던 건데, 제가 보기에는 좀 배려가 필요한 기술입니다. 그런 모자란 걸 약간만 이해해주고 쓰면은 그동안 할 수 없었던 것들을 진짜 많이 하게끔 도와주더라고요.
그럼 우리는 왜 ChatGPT를 활용하는 법을 배워야 할까요?
인터넷도 사실 처음에 정보 검색 자격증 이런 게 있었거든요. 좋은 도구가 나와도 그 도구를 충분히 다 쓰려면은 어떤 기술이든 약간 좀 트레이닝 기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사실 GPT는 활용 교육 이런 게 아직 많지 않죠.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으니까. 한 3개월 동안은 사람보다 GPT랑 대화를 더 많이 해봤어요. 써보면 써볼수록 제가 만들 수 있는 퀄리티가 점점 높아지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게 배우고 쓰는 거랑 그냥 처음 쓰는 거랑 좀 결과물의 차이는 많이 나겠다.
그렇다면 ChatGPT를 사용하면서 가장 문제가 되는 hallucination 현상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결함 같은 거죠, 어떻게 보면. 근데 극복 가능한 범주라고 보고 있는 게 최근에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엣지라는 브라우저에 빙챗이라는 기능을 넣었습니다. 인터넷 검색을 해서 좀 신뢰할 수 있는 그런 어떤 URL들을 토대로 답변을 해줍니다. 진위 여부가 중요한 것 같은 경우에는 빙챗 같은 서비스를 통해서 물어본다거나, 또 한 가지 방법은 GPT-4를 쓰시는 방법인데 월에 한 20불 정도 비용이 발생하지만 여러 플러그인들이 있어요. 그런 걸 좀 결합해서 쓰다 보면은 hallucination 때문에 못 쓰는 것들은 아니다라는 생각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앞으로 이제 ChatGPT는 어떤 분야에서 좀 많이 활용될까요?
활용 안 될 분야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사실 범위는 넓은 것 같은데, 근데 제가 좀 혁신이라고 느꼈던 포인트는 개발이에요. 사실 코딩이라는 게 되게 어렵거든요. 전공을 하신 분들도 어렵고 그 코딩이라는 거의 장벽을 GPT가 되게 많이 극복하게끔 해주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뭔가 하나 앱을 만들 때도 그렇고 소프트웨어를 하나 만들려면 되게 많은 공수나 비용이 발생했는데 비용이 많이 발생하지 않는 구조로 갈 것 같아서 그게 가장 큰 GPT가 세상을 바꾸는 부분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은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ChatGPT를 잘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것만큼은 뭔가 좀 숙지하거나 중요하다.
그러면 뭐가 중요하냐 했을 때 한 세 가지가 중요하더라고요. 맥락을 잘 알려줘야 돼요. 제가 아는 그 학생의 이야기. 근데 어디 있는지 누구 있는지 맥락을 다 생략하고 광화문을 가는 방법만 물어봤기 때문에 확률적으로 이제 중국에서 관광으로 온 관광객인가? 이렇게 느낄 수가 있는 거죠. 만약에 그 학생이 지금 어디에 있는 누구인지를 알려줬다고 하면 GPT가 상하이에 가라고 안 했을 거예요. 맥락을 잘 알려주면 기대 이상의 답변을 올 확률이 훨씬 높아집니다. 두 번째는 반복입니다. 한 번에 좋은 답변이 나오지 않아요. 피드백을 잘 주고 맥락을 잘 주면 퀄리티가 점점 높아지기 때문에 여러 번에 걸쳐서 답변의 퀄리티를 높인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가 분할이에요. 분할. 큰 작업을 10개 단계로 나누어서 1단계씩 시키는 겁니다. 쉬운 문제를 주면 GPT가 거의 실수 안 하거든요. 큰 복잡한 문제를 쉬운 여러 개의 문제로 사람이 나누어 주고 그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되게 좋은 어떤 퀄리티를 만들어낼 수 있어서 이제 맥락, 반복, 분할 이걸 좀 유의하고 계시면 GPT를 좀 잘 쓸 수 있는 게 아닌가. 관심이 있어서 많이 써보다 보면 이제 이 방식이 좋다는 걸 알게 되셔서 마지막 하나는 관심이 아닌가.
이 네 가지 기억하면서 오늘 인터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ChatGPT를 잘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그동안 ChatGPT를 검색 엔진으로만 쓰고 계셨다면은 이번에 활용법을 잘 적용해서 생산성을 더욱 더 높여보는 건 어떨까요?
더 알고 싶으신 정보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발빠르게 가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